In one survey, 한 설문조사에서 육십일 퍼센트의 Americans, 미국인들이 said, 말했다. 얘들 뭘 말한 거야? that부터 문장 끝까지를. They, 그들이 supported, 지지한다고. 정부를. 근데 어떤 정부? 현재 분사 앞에 꾸며주지. Spending, 쓰는, more, 더 많은 assistance to the poor, 빈곤층. 빈곤층에게 더 많은 이제 지원에 돈을 쓰는 정부. 가난한 사람 잘 도와주는 정부에 정부를 지지한다고 육십일 퍼센트가 말했대. 일 번. But, 그러나 when이 문장 나오네. When the same, 같은 population, 같은 인구가, population 여기서 이제 설문조사니까 모집단으로 하는 게 낫겠다. 같은 모집단이 was asked, 지금 수동태지. 요청을 한 게 아니라 받았을 때. 뭐를? whether부터 문장 끝까지를. 뭐뭐 하는지. 그들이 supported, 지지할 건지 spending more, 더 government money, 더 많은 정부 예산을 쓰는 것 on welfare, 복지에 복지에 더 많은 정부 지원금을 쓰는 것을 supported, 지지하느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오직 이십일 퍼센트만이 in favor, 찬성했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해 이게 뭔 설문조사냐면 만약에 너가 ask, 요청받았을 때 뭐에 대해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about individual, 개별 welfare, 복지 프로그램에 대해 사람들에게 물어봤을 때 근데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짝대기 짝대기가 이제 앞에 꾸며주지. Such as, 뭐와 같은, 전치사니까 as가 뒤에 ing 잡았지. 이제 giving, 주는 것과 같은 financial, 재정적인 일 번 and paying 이 번 병렬됐지. 재정적인 help, 도움을 주고 to people, 사람들한테. 어떤 사람들? have long term, 장기적인 그런 illness, 질환을 가진 사람들한테 재정적 도움을 주고 and paying for, 또 대주는 거, 돈 대주는 거 school meal, 급식에 for family, 가족을 위해. 어떤 가족? low income, 저소득 가정에 돈 대주는 거 이런 거 이제 물어보면은 사람들은 대체로 in favor of them, 그들에 대해 찬성을 한 거지. 가난한 사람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이제 뭐 찬성하는 쪽인가 봐, 사람들은. But, 그러나 연결사 네모하고 만약에 너가 ask 요청하면 about welfare 복지에 대해서 질문을 한다면 which 근데 어떤 복지야? which부터 짝대기까지 또 수식어 거품이지, 앞에 꾸며주는. refer to 나타내는, 뭐를 나타내는? those exact 정확히 동일한 프로그램. 어떤 프로그램? That 이하. 너가 just 그저 listed 열거한, 너가 열거한 것과 같은 동일한 프로그램에 관해 질문한다면 그들은 against it 반대할 거다, 그거에. The word welfare 그 복지라는 단어는 has negative 부정적인 connotation 함축된 의미. 부정적인 함축된 의미를 가지고 있다. Perhaps 아마도 because of 전치사지. 뒤에 명사 딱 하나 와야 돼. The way 방식, 많은 정치인들과 newspaper이 음. Many politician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여기 지금 that 생략된 거지. 왜? 뒤에 문장 나오니까. 많은 정치인들과 newspaper 그 뭐야 신문들이 묘사하다. 그것을 묘사하는 그 방식 때문인지 부정적인 함축된 의미를 갖고 있다. 복지에 대해서. Therefore 따라서 마지막 The framing 그 of question 질문의 framing은 can heavily 크게 influence 영향을 미칠 수 있다. The answer 정답에 많은 방면에서. 반점 다음에 which 계속적용법이야. 관계대명사에 계속 말하고 싶을 때. 계속적용법으로는 이제 that이 못 오지. 반점 다음에 that 뭐다. 이게 뭔 소리냐? 이거는 matter 중요하다. 만약에 if부터 문장 끝까지. 어. 만약에 너의 aim 목표가 to obtain 얻는 것이라면 true measure 진정한 척도를 얻는 것이라면 중요하다. 뭐에 대한 진정한 척도?
What부터 문장 끝까지. What이 뭐하는 것이지, 관계대명사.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에 대한 진정한 척도를 얻는 것이라면 중요하다. 혜연아, 단어 백 개 시험 보고 노나? 안 해? 이름 써서. 그다음에 아, and 그리고 next time 다음에는 뒤에 문장 와야 돼. 이거 접속사야. 완벽한 문장 와야 돼. 다음에 뭐뭐 할 때. 그 다음에 여기 hear은 무슨 동사야? 지각 동사지. 지각 동사는 오형식 동사잖아. 뒤에 목적어, 목적 보어 두 가지 형태. 동사 원형이랑 ing. say 잘 왔지? 너가 듣는, 들을 때, 정치인들이 say 말하는 거 들을 때, 뭐 survey 설문조사는 prove 입증합니다. that 이하를. 뭐를 입증해? The majority 대다수가, the people 사람들의 대다수가 agree with me 나한테 동의한다고 입증한다. 설문조사 했더니 다 나 지지한대요 라고 말하는 정치인들은 be very wary 매우 조심해라. 사람들의 성향이 어땠어? 개별복지 프로그램엔 찬성했어. 가난한 사람 도와주자 했는데 복지에는 반대를 했대, 사람들의 성향이. 그래서 설문조사 질, 설문조사 질문의 구성이 찬반에 영향을 끼치니까 주의를 해라. 이런 말이야. 설문조사에서 질문 어떻게 구상, 구성하는지가 조사 결과에 영향을 끼치니까 주시, 주의해라, 조심해라. 이런 내용이야. 주제 설문조사에서 질문을 어떻게 구성하는지가 조사 결과에 영향을 끼치니 주의하라. 개별 복지 프로그램엔 찬성했지만 복지엔 반대했음.